네, 안녕하세요. 스타만들기입니다. 오늘도 또 다른 난타복 준비해 봤습니다. 이 난타복을 준비하신 학교는 고등학교에서 준비했는데요. 고등학교답게 디자인을 깔끔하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허리띠도 이렇게 심플하게 어, 또 멋진 문양으로 금사로 탁 준비를 했습니다. 안에 민복은 쿨스판으로 스판 안지를 넣고요. 팔은 더비로 이렇게 편안하고 시원하고 좀 멋스럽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지도 어, 준비를 했는데 제 마네킹의 바지까지는 못 입히고 촬영을 합니다. 어, 쾌자는 이렇게 입기 편하게 어, 품이 좀 조절되도록 어, 네 갈래로 이렇게 나눠서 준비를 했고요. 원단은 망사에다가 안에는 한복지로 넣어서 어, 굉장히 품위가 있습니다. 반짝이가 살짝 떨어지긴 하지만 한번 빨고 나면 반짝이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모든 옷에 이렇게 반짝이가 묻은 옷은 조금씩 떨어진다는 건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